안녕하세요. 샷시하는 애들 아빠 샷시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샷시 견적을 내러 다녀보면 고객분께서 저 앞에 저 아파트랑 똑같이 32평인데 우리 집이 더 비싸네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왜 도대체 32평, 똑같은 32평인데 왜 가격이 달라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샷시 견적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창문이 크냐 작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데, 창문이 큰 아파트는 당연히 가격이 많이 나오고 창문이 작은 아파트는 가격이 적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큰 아파트랑 작은 아파트랑 사진을 한번 찍어 와 봤습니다. 사진 보면서 한번 얘기 나눠 볼게요. 자, 요 아파트는 창문이 작은 아파트예요. 요 저희 말하는 요 위치가 여기는 거실 앞쪽이기 때문에 거실 베란다, 여기는 안방 앞쪽이기 때문에 안방 베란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거실 베란다는 보통 이렇게 다 높이가 높은 창문으로 돼 있어요. 근데 안방 베란다는 가슴 정도 되는 높이로 돼 있는 경우도 있죠. 여기는 가슴 정도 높이로 돼 있고 중간에 고정 창문이 하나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게 높이가 높은 것도 있어요. 그거를 사진으로 한번 더 비교를 해 볼게요. 그러기 전에 일단 뒤쪽으로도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뒤쪽이에요. 뒤쪽은 이쪽이 뒷 베란다, 그리고 이쪽은 싱크대. 싱크대 창문은 대부분 이렇게 좀 작죠. 거의 32평 아파트는 비슷한 경우가 많습니다. 싱크대 창문이. 그리고 여기 이쪽은 방 외부에 해당되는 창문입니다. 뭐 특이사항이 없어요. 창문이 그냥 한 개, 여기도 한 개, 여기도 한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다른 상황으로 한번 봐볼게요. 요곳은 창문이 큰 아파트입니다. 아까 이쪽 안방 베란다가 가슴 정도 높이라고 했었는데 여기는 높이가 이렇게 높은 창문이죠. 높이가 큰 창문, 안방 앞에도 크고 높고 거실 앞에도 높고, 그리고 똑같이 고정유는 들어있어요. 앞쪽이 어쨌거나 이렇게 큰 창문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보시면 뒤쪽은 상황이 좀 달라요. 아까 여기도 낮았는데 이 집은 높아요. 창문 높이가 높죠. 싱크대 창문은 아까랑 비슷해요. 근데 이쪽 뒷 베란다의 창문이 여기가 하나 꺾여서 고정창이 둘, 그리고 창문이 셋. 아까 이쪽 하나였던 곳이 금세 여기는 세 개가 있는 곳이 되어버렸어요. 이게 창문이 32평인데 창문이 큰 집, 창문이 작은 집 차이가 나는 이유고요. 요거를 제가 이해하기 쉽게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앞베란다는 크고 여기는 작죠. 그래서 요 면적, 요 면적이 서로 다릅니다. 그리고 뒤쪽도 요 면적, 요 면적이 다르죠. 그래서 여기가 높고 여기는 낮고, 그리고 싱크대 창문은 똑같고, 뒤쪽이 하나, 둘, 세 개, 여기는 하나, 둘, 세 개죠. 근데 여기는 하나, 끝. 그래서 창문 개수도 많아버리고 창문 사이즈도 커버리기 때문에 가격에 편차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예를 한번 들어보기 위해서 제가 인터넷에 아주 예전에 샷시 견적을 이렇게 냈었어요. 실제로도 이렇게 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샷시 견적을 가로 곱하기 세로 그리고 나누기 9만을 하면 자평이 나옵니다. 한 자평, 두 자평. 그래서 앞베란다 이렇게 사이즈를 다 이렇게 더하고 더하고 모든 창문의 사이즈를 더해서 나누기 9만을 하면 자평이 나오고요. 그 자평에다가 좀 저렴한 제품을 하냐, 한 중급 정도의 제품을 하냐, 고가의 제품을 쓰냐에 따라서 이렇게 10,000원, 11,000원, 12,000원, 12,000원, 13,000원 이렇게 가격을 곱하기를 하면 나왔다고 하는데, 요거는 말 그대로 이제 옛날 방식이에요. 그리고 요것보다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요거는 2014년도에 글을 올렸던 거고 지금은 21년이기 때문에 한 7년 정도가 지났죠. 그래서 가격이 좀 올랐다는 거를 감안을 해주시고, 발코니 창은 당연히 좀 더 가격이 비싸다는 점 알고 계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참고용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견적 내시는 분들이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샷시 자재값 플러스 설치 비용으로 가격을 냅니다. 그래서 요거는 대략적인 예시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제가 32평 창문이 큰 아파트 그리고 창문이 작은 아파트 사이즈, 외부 창문 사이즈로 비교를 대략 해보려고 해요. 근데 창문은 원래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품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쉽게 구분하자면 발코니 전용 창이 있죠. 그리고 일반 창이 있습니다. 외부 베란다에 일반 창을 쓰는 업자가 아직도 있기는 해요. 솔직히 근데 이거는 외부 창문에 발코니 전용 창을 안 쓰고 일반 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하지 않는 걸 하지 않으시는 걸 권장을 해드리겠어요. 요런 거는 이제 큰 태풍이 왔을 때는 나중에 물이 넘친다거나 정말 정말 심할 경우에는 창짝이 빠진다거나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건 하지 않는 걸 말씀을 해드리고 추천을 하지 않으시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요. 뭐 당연히 지금 요즘에는 단창이냐 이중창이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데 가장 그래도 차이가 많이 나게 되는 부분이 유리예요. 유리가 종류로만 설명해 드려보자면 5mm, 16mm, 22mm, 24mm, 거기에다가 로이 유리, 슈퍼 로이 유리, 그리고 더블 로이 유리도 생겼죠. 그 유리를 어떤 유리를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또 공기가 들어가냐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리고 자동 핸들의 유무에 따라서도 달라지죠. 자동 핸들을 선택을 할 거냐 아니면 크리센트 타입으로 수동으로 이렇게 돌려서 잠그는 거를 선택을 할 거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그리고 방충망, 외부 창에는 보통 방충망을 놓고 실내 창문에는 잘 안 넣기는 해요. 그래도 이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방충망의 유무에 따라서도 가격이 달라진다는 점. 벌써 선택할 게 굉장히 많죠. 발코니 전용창은 당연히 쓰시는 거고, 단창인지 이중창인지에 따라서 집집마다 다르기 때문에 확장된 아파트의 경우는 좀 달라지겠죠. 그럼 이중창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리고 유리가 5mm인지 16인지 20인지 24인지 거기에 로이를 넣을 건지 슈퍼 로이를 넣을 건지 더블 로이를 넣을 건지, 그리고 공기가 들어간 유리를 사용할 건지 아르곤 가스가 들어간 유리를 사용할 건지, 그리고 자동 핸들, 선택할 게 많죠. 그래서 이제 견적을 내시는 분들마다 요 자재 견적을 내는 기본 스펙이 다르기 때문에 요 견적에 대해서 나중에 견적이 싸다 그래서 무조건 싸다가 좋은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유리 스펙을, 유리 사양을 낮춘 경우도 있을 거예요. 저희 집에도 이제 전단지가 들어오는데 아직도 로이 유리를 적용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 아직까지도 발코니 전용창을 쓰지 않는 업체에서도 전단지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하고요. 어쨌든 요거를 가지고 가로 세로 곱하기 해서 9만으로 나누면 자평의 합계가 요 285, 237이 나오고, 요거를 아까 제가 요거는 참고용일 뿐 예전보다 가격이 올랐다는 전제하에 자평당 2만원으로 잡냐 3만원으로 잡냐에 따라서 한번 내봤는데 2만원으로 잡냐 3만원으로 잡냐 자재를 어떤 거를 쓰냐에 따라서 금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한 100만원 정도 차이가 나죠. 여기는 좀 더 좋은 자재를 썼을 때에는 외부 창문에서만 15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결론은 바로 요겁니다. 샷시 견적은 아파트 평수 때문에 나오는 게 아니라 창문이 큰 아파트는 좀 많이 나오고 창문이 작은 아파트는 좀 적게 나오고 창문 개수가 많으면 또 많이 나오고 좀 적으면 좀 적게 나오기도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요즘엔 샷시 견적 내는 게 거의 많은 업체들이 무료로 방문해 가지고 견적을 내드리고 있어요. 물론 저희도 그렇습니다만은 그렇게 하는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방문해 가지고 견적 내주시는 분이 얼마나 친절한지, 그리고 설명을 잘 해주는지, 어떤 자재를 쓰는지에 설명을 잘 해주시는지, 자재 스펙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자세히 물어보시고 상담을 잘 받아보시기를 권장을 해드리겠고요. 저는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도 받고 자재 스펙이라든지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상담해 드리고 방문해서 견적도 내드릴 테니까요. 많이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샷시아빠였습니다.